네, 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승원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저희 정해진수 관련된 영상을 이제 찍어서 보여드릴 건데요. 집을 찾으실 때는 기반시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반시설이 되어 있는 곳을 찾으셔야 되고, 그리고 토목공사가 완벽히 되어 있는 현장을 찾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집이 지금 여기 현장 정해진 숲에서 새로 짓고 있는 목조주택이고요. 현재 일 층하고 이 층 이제 뼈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집을 짓고 있는 계약자는 총 가족은 이제 네 분이시고요. 일 층 공간을 보이드 구조로 뚫어 놓을 예정이고요. 목조라 이제 공, 공사 기간은 대략적으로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 층까지 올라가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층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아시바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외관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일단 기반시설이 중요하잖아요. 이 단지에 있는 모든 기반시설이 이제 잘 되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기 지중화가 다 되어 있어요. 앞에 보시다시피 전기선 나와 있죠. 그리고 노란색 봉이 도시가스 배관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쭉 보시면 저희 홍보관 우측에 보라색 컨테이너가 저희 쪽 홍보관이고요. 좌측에 샘플하우스 두 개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공터가 저희 집 지을 수 있는 부지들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지금 현재 이제 설계를 마치셔서 집을 짓고 있는 곳이 두 군데 더 있습니다. 왼쪽 보이시는 곳이 철근 콘크리트고요. 우측으로 목조주택이 하나 더 올라가고 있죠. 그래, 지금 현재 이제 구월이잖아요. 이제 추석 연휴가 껴 있는데, 이 추석 연휴 때 저희가 이제 한 지나서 이번 달 말인가 한 주 정도 되면은 다섯 개 정도 집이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 현재 여기는 오십오 세대짜리 전원주택이고요. 계약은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계약이 됐습니다. 기반시설이 완벽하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계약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 보이시는 곳이 서쪽이고요. 이쪽으로 보이는 게 남쪽입니다. 그리고 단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부지를 선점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던 철근 콘크리트고요. 여기는 이제 갓 설계가 끝나 일 층 지금 목조 골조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앞에 보이시는 집이 저희 두 번째 샘플하우스입니다. 이 집은 현재, 어, 앞쪽 샘플하우스와 크기는 동일하고요. 그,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대지 칠십삼 평에 집이 오십칠 평이고요. 일, 이, 삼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 테라스 여덟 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양가는 제가 이제 저 본문 안쪽으로 이제 내용에다가 기재해 드리겠고요. 한번 금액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구경 나오세요. 지어져 있는 집이기 때문에 지어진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있는 샘플하우스는 이미 계약이 됐고요. 계약은 되었지만 구월달에 한해서 구경은 하실 수 있습니다. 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에 쪽 집하고 앞쪽하고 크기는 똑같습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대지가 총 칠십삼 평, 집도 일, 이, 삼 층으로 해서 오십칠 평, 그리고 옥상 테라스 여덟 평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단지 현수막 이제 보이시죠? 보시다시피 이제 근생도 가능하고요. 카페, 미용실, 편의점이 이미 입점이 되었고요. 뭐 네일아트 들어오실 분도 있고, 어, 이런 분들은 이제 상가형 주택으로 집을 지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현수막에 나와 있다시피 도시가스, 생활오폐수, 상하수도, 그리고 IOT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참 좋습니다.
네, 저희 홍보관 안쪽에 붙어있는 이제 지도인데요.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가 파주시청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금촌역이 있죠. 그리고 위로 파주여고 강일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월롱역이 있습니다. 저희는 요 금강산랜드 바로 밑에 영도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이 있는 정해진 숲이라는 현장에 있습니다. 주소도 여기 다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노란색 선 말, 이 봉 따라서 보시면 이 초록색 보이시잖아요. 요게 지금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예요. 여기 보시면 금촌 아이씨, 위로 월롱 아이씨이죠. 그래서 이쪽 월롱 아이씨 쪽으로 나오셔서 저희 단지까지 오시는 데는 차량으로 칠 분 정도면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보이시는 노란색, 에, 보라색 선, 여기 지금 제이 외곽순환도로 들어갈 예정 도로예요. 그리고 유일하게 파주에서 이제 한 두 군데 정도 타실 수가 있는데 바로 옆에 월롱 인터체인지가 저희 쪽에 바로 근처에 생깁니다. 그래서 저희 단지에서 여기 인터체인지까지 차량으로 구 분, 십 분 안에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밑에 여기 운정신도, 네, 이 운정역 바로 옆쪽으로 해서 스타필드가 확장이 돼서 이제 들어올 예정이고요. 대학병원도 하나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금릉역에서 금촌역 요 중간에 이제 학교들도 많고요. 이 금촌 초등학교 바로 옆에 지금 제가 움직이는 이 공간, 이 공간에 파주 메디인병원이라고 해서 지금 병원이 공사 중에 있고요. 여기 이십사 시간 응급실에서부터 상당히 큰 병원이 현재 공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면 보실 수 있고요. 이 금촌역하고 이 월롱역 보시면은 이 거리가, 지하철 거리가 꽤 돼요. 근데 이 파주여고하고 강일중학교 이 중간에 에, 지하철 영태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리키는 이쪽 방향으로 한국폴리텍대학교하고 그 현대아파트 오천 세대 정도 이제 들어올 예정으로 다 잡혀 있고요. 그 저희 쪽이 이제 길이 총 네 개예요. 이 파주여고 쪽으로 해서 들어가시는 길이 해서 이제 두 군데 있고요. 이 월롱 쪽에서 내려오는 길을 해가지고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저희 쌍둥이하우스 쪽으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설명해 드리겠고요. 주소하고 이런 것도 원하시면은 바로 보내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